<clears throat> 아, 차스퍼입니다. 음, 현재 시간은 어, 오월 십일 어, 저녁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아까 아카시 네트워크 하나 올려드렸죠. 음, 아카시 네트워크 하나 올려드렸고, 뭐 여기서 막 이렇게 흔들흔들 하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좀 볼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니어 프로토콜. 자, 니어 프로토콜이 보면 지금 얘가 이십일선이거든요. 어, 이십일선인데, 어, 지금 보면은 여기 찍고 여기 뭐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왔다가 떨어졌다가, 지금 여기가 중요하죠. 떨어졌다가 올라왔다가 지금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밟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 그죠? 어. 자, 그러면, 어, 니어 프로토콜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 딱 봐. 지금 차트가 어떤지. 어, 지금 여기를 계속 놓고 있죠. 그죠? 어, 노크를 한 거야, 지금까지 얘가. 그리고 요렇게 지금 돼 있죠. 돌파하면 어떻게 돼? 예. 돌파하면은 뭐 이렇게 되겠지 뭐. 그죠? 어, 뭐 여기가 이제 전고니까, 어, 전고에서는 좀 흔들흔들 하겠죠. 어, 그리고 결국엔 여기까지 간다. 일단은. 아, 자, 이렇게 이제 일단은 단기적으로 좀 보여지고, 어, 큰 추세를 보면 여기까지. 그죠? 어, 갈 수 있어 보인다. 자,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 보면, 아, 니어 프로토콜. 아, 나쁘지 않아. 올라오면, 그죠? 어, 그러면 얘가 뭐 여기서 뭐 어찌됐건 뭐 갈 거 아니야. 그죠? <laughs> 그럼 어디? 여기. 그죠? 어, 아, 여기까지는 열려 있구나. 어, 우리 이거 뭐 구독자분들도, 어, 꽤 괜찮은 수익을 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얘는 그냥 좀 쭉 끌고 가도 되지 않을까? 아, 이 생각이 좀 드네요. 그죠? 어, 나쁘지 않다. 어, 그렇죠? 우리 그 <laughs> 폴리님, 익성님, 광호님, 자, 이게 쫙 보시면 이제 감 오시죠. 그죠? 음, 얘는 지금 여기가 중요한 라인이죠. 그죠? 어.
쭉 내려오다가 한번 띡 한 여기가 중요하잖아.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고 흘러내렸어. 그러다가 돌파했어. 그리고 어, 살짝 이탈한 척하고 다시 올라오고, 여기서 다시 또 여기를 또 밟아주고, 그죠? 그리고 위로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면 이제 요렇게 터지게 되면은 아, 꽤, 어, 괜찮은, 어, 수익을 좀 안겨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 신경 안 쓰고, 어, 음, 차트가 주봉도 지금 이십, 이십 주선 위에 있죠. 어, 근데 막 이제 막 이렇게 막 이게 흔들흔들 할 수 있어. 어, 근데 어찌됐건, 어, 그렇게 보인다. 어, 얘가 뭐 이럴 수도 있죠. 어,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두들겨 맞고, 그죠? 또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지. 아, 그죠? 아, 그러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아, 그냥 여기서 좀 비비다가, 아, 갈 수도 있고. 하지만, 아, 주봉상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선을 단 한 번에 돌파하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죠. 예, 그러니까 여기 정도까지 오면 거의 전고 부근이네요. 그죠? 어, 여기서 한번 조금 쉬어가겠구나 해서, 어, 뭐 잡으신 분들은 여기서 일부 좀 살짝 정리하고 또 살짝 이렇게 좀 내려와 주면은, 어, 추세 여기서 또 일부 매도한 거 여기서 지지 나오면은 배팅, 어, 그리고 끌고 가자. 어, 그러면 이렇게 되네. 여기네. 여기 유월, 음? 그죠? 어, 유월이야 뭐 칠월이야. 씨. <laughs> 어찌됐건, 어, 칠월이네, 칠월. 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좀 올라와 주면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아, 얘는 좀 괜찮을 수 있겠네. 아, 이렇게 보여지네요. 음. 요 저점을 이탈하면 안 되겠죠. 어, 저점을 이탈하면 안 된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니어프로토콜. 음. 자, 그리고 광고. 아까 뭐 말씀드린 건데 광고를 계속 할 수밖에 없어. 예. 어, 멤버십 회원 가입하실 분들, 어, 가입하세요. 주 사 회, 어, 온라인 강좌 합니다. 매주 금요일날. 어, 좀 뭐냐, 내가 차트를 제대로 보고 싶다, 분석하는 힘을 가지고 싶다, 이런 분들을 보세요. 음.
아, 자, 그리고 파이넥스, 어, 여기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에이아이 봇, 어, 매매봇, 자동 매매 봇입니다. 어, 이거 다 수수료 할인돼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어, 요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파이코인 무료 채굴, 어, 요거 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초대 코드에 coinmarketprice 입력하시면 <clears throat> 채굴 속도가 높아진다. 자, 파이넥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시바이누, 음, 에이아이 봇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두 개, 어, 수익률이 얘가 더 높네. 어. <laughs> 어, 그리고 이익도 좋다. 어, 잘 싸게 사고 <clears throat> 음, 조금씩 조금씩 팔고 짧게 짧게 <clears throat> 잘하고 있다. 어, 한 뭐 백만 원, 어, 일상에 바쁘신 분들은, 어, 백만 원, 아, 넣어놓고 얘한테 맡겨보자. 어, 그러다가 수익이 안 나면 그냥 빼시면 돼요. 예, 수익 나면은, 어, 하루에 뭐 일, 이 퍼센트라도 얘가 먹어주면, 어, 그 뭐 일, 이만 원 버는 거니까, 음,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어, 그런 마인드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런 마인드로. 여기, 어, 저는 여기, 여기 점. 음. 아, 다음에는 요거 어떻게 설정하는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아, 그렇게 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비트코인 관점은 아까 영상에서 올려드렸으니까 요 아카시, 아, 무슨 아카시야. 뭐 좀 자꾸 다른 생각 나게 하네. <laughs> 아카시 네트워크. 어, 그리고 어, 선우, 어, 오랜만이야. 어, 근데 비트 롱을 그렇게 세 배씩 때리면 어떡하니? 아, 어, 선우는 하, 비트 롱을 이렇게 세 배씩 때리면 어떡해. 아, 이게 선물은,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냥 어차피 방송한 김에. 코인 시장은 하락이 기본 오십 퍼센트가 기본 하락입니다. 오십 퍼센트가 변동성이. 그죠? 근데 나도 이거 잡코인들도 뭐 이렇게 해보고 해봤지만 돈 날린 것도 많아요. 어, 꽤 많습니다. 그냥 상폐당하는 새끼들. 어? 이런 애들도 많아. 경험을 다 해봤어. 그리고 잡코인들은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봐야 됩니다. 음, 하락이. 그죠? 이게 기본빵이야. <laughs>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 어? 하락이 이 정도 나온다고. 어? 근데 선물을 해. 선물하는 건 좋은데 이거는 각자의 뭐 선택의 영역이니까. 근데 두 배수를 했어. 그러면 만약에 있잖아요. 기본 하락 오십 퍼센트를 각오해야 되거든. 근데 만약에 육십 퍼센트가 떨어졌어. 청산이야. 그죠? 어. 만약에 오십일 퍼센트만 떨어져도 청산이잖아. 아, 물론 그 뭐 관리는 하시겠지만 다들 어. 이 위험이 있다는 거야. 근데 이게 뭐 막말로 얘기해서 어? 만약에 뭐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 두 배수만 해도 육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잖아. 어? 계좌가 일억 넣어놨는데 육천만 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게. 이거 못 버틴다니까. 어. 그러니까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이거를. 어? 기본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야. 근데 두 배도 위험한 거야. 어떻게 보면. 응? 내가 일억 청산만 안 당하면 돼요. 이게 아니라 일억 넣어놨는데 어? 두 배수만 해도 레버리지를 어? 한 뭐 이십 퍼센트 떨어졌어. 아, 그러면 사십 퍼센트 떨어졌을 거 아니야. 어? 사천만 원. 이거 어떻게 버텨? 응? 근데 열 배수 하고 있어. 막 다섯 배, 열 배 막. 어? 그러니까 그냥 청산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는 진짜, 진짜 딱 맥자리에서, 어? 완전히 내가 진짜, 진짜 딱 보고 아주 정확한 타점에서 딱 배팅을 해야 돼. 진짜. 어. 어, 진짜 이게 프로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리스크 관리도 철저해야 돼. 매매 계획도 철저해야 되고. 그냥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반적인 그냥 뭐 분들은 저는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예, 선물 매매는. 그냥 선물도 백만 원 가지고 내가 없다 생각하고 이런 마인드로 해야 돼요. 그래서 정확한 타점에서 딱 넣고 딱 먹고 나오고, 어, 어, 여기 저항 딱딱 짧게 짧게, 어? 어, 그렇게 해야지. 어. 아무튼 위험해. 어, 선우야, 좀 위험해. 음. 잘하다가 한 번 또 실수하면 그냥 작살나는 게 선물이란 말이야. 그래서 어, 근데 얘가 <laughs> 얘 해봐, 얘. 얘 선물 있잖아, 여기 선물 봇. 선물 들어오면 여기 선물 봇 있어. 어? 어, 얘를 해보라고, 얘를.
어? 여기 들어와서, 어? 딱 백만 원만 넣어놓고 한번 해봐. 아니면 십만 원만 딱 넣어놓고 한번 돌려봐. 어, 알았어. 여기 보면은 뭐 교차 마진 뭐, 어? 이게 다 있어. 어, 선물, 어? 보수로 롱만, 롱만 들어가든지 숏만 치든지 아니면 올라갈 땐 롱 치고 얘가 떨어지면 숏도 치고 뭐 이 새끼 다 하니까 십만 원 가지고, 어, <laughs> 한번 해보고, 어, 아니 최소가 삼십인가 오십인가 그러더만, 음, 해보고, 아, 그 다음에 좀 된다 그러면 그때, 어, 그냥 치킨값 번다 생각하고, 어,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여기 있잖아. 보면은 강세 추세 다섯 배, 아, 균형, 어, 어, 공격적. 어. 지금은 상방을 보는 거네. 그지? 어, 상방을 다 보고 있네. 아, 아, 아무튼 그렇다. 아, 이건 열 배네. 어, 열 배 이런 거는 좀 하지 말고. 어, 열 배 같은 거 하려면 삼십만 원 정도? 어, 백만 원 언더로 딱 해서 내가 실력이 있고, 어, 진짜 차트 잘 보고 이거 계속 또 좀 볼 수 있고, 어, 이런 사람들이나 하는 거야. 어, 그냥 일반적인 개미가 이거 따라하다가는 죽어 다. 어, 그냥 골로 가는 거야. 돈 날리는 거야. 어? 어, 이거는 그렇다. 아, 그래서 이렇게 참조하고, 음. 자, 일단은 뭐 시장은, 음, 뭐 그렇다. 그냥. 음. 자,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 갑자기 선우가 간만에 댓글 달아서, 어, 아, 그리고 광우님도, 아, 감사합니다. 어, 아, 그렇죠. 저희의 포지션은, 어, 큰 매매 전략은 저희는 이제 그렇죠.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음, 자, 여기서는 공개하기 어렵고. <laughs> 자, 일단은 오늘은, 아, 이제 이번 시간에는 니어 프로토콜, 아, 한번 짧게 보고, 어, 아, 한번 짧게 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자, 여기죠. 음, 음. 나중에 여기만 돌파하면 되겠죠. 어. 자, 여기죠. 음. 일 차, 이 차, 삼 차. 그죠? 어. 한 번에 돌파를 못한다면 살짝 내려와 또 주겠죠. 어, 이렇게 또 내려오겠죠. 음. 자, 돌파를 해주면, 어, 안착을 해주고 이렇게 좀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어, 열려 있고, 음, 니어 프로토콜은. 그리고 여기서 바닥도 한번 잘 잡아줬고, 여기서 또 잡아줬고, 잡아줬고, 어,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음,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위에 저항은 여기다. 어, 돌파하면은, 어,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네. 어, 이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다. 뭐 단기간에 흔들흔들 하는 거는, 어, 뭐 마음을 여유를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어, 마음을 여유를 가지고, 어, 뭐 갑자기 또 뭐, 어? <laughs> 비트가 또 뭐, 어? 잘 올라오다가 이럴 수 있어. 뭐냐면 이렇게 오다가 여기까지 왔다가 있잖아요. 어. 아, 이거 돌파 못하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laughs> 어? 이거 모르잖아. 어? 우리 신이 아니니까. 어, 그래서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은, 어, 요 자리 오면 좀, 어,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비트코인은 예전부터도 그랬고 과거에도 그랬고, 음, 항상 지금은 요렇게 보니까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아우, 그때 당시에는 이게 큽니다. 이런 게. 그죠? 어. 얘가 과거에 요 이십일선이죠. 여기를 있잖아, 돌파하고 이렇게 이제 안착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냥 싼 그 과거가 있어. 비트가 지지? 뭐 이런 거 뭐 없이 그냥 이렇게 올라간 적이 있어요. 어, 그렇다 이거야. 예. 기회를 안 주고. 음. 자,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